1 9 3 56년 동안 담 하나를 사이에 두고 싸운 심술궂은 두 노인 <놀람> 잭레모 월터 매튜 아카데미 상에 빛나는 명 배우들이 만났다. 그들의 취미는 서로 헐뜯기. 특기는 자존심의 상처내기. So, what? 생애 최고의 숙명적 싸움의 전환기를 맞이한 두 사람. Oh my God. For. 건너편 집에 이사 온 미모의 미술 강사의 마음을 뺏겼다. Like one of them fatal attraction things. Oh, 청춘을 oh, a shirt. So sexy. it hurts. Jack Lemon, your cat crapped on my steps again. I'll get to go 결코 양보할 수 없다 하하 늙었다고 사랑 못할 소냐 그럼피 올드맨 신나는 청춘 유쾌한 인생 SKC 비디오가 선사합니다